네, 안녕하세요. 미라클코인이고요. 영상 녹화하는 현재 시간 3월 26일 수요일 오후 12시 42분 지나고 있죠. 자, 오늘도 단기급등 종목 공개해드리기 전에 제가 어제 단 하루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부터 인증해 볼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시면 3월 25일 바로 어젠데요. 빔은 8% 수익, 이어서 밤 11시경에는 솔레이어 무려 30% 수익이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 아발란체 8% 수익까지 단 세 종목만으로 누적 50%에 가까운 수익 챙겨갔습니다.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본격적인 상승장을 앞두고 급등 나오는 종목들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코인들의 타점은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편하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바로 세이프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에선 항상 쉽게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일봉 차트로 보게 되면요, 작년 12월 초부터 긴 하락 채널이 형성된 모습 보이실 겁니다. 보통은 상승 채널로 소개를 많이 드렸는데 이렇게 하락 채널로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상승 채널과 반대로 저점과 고점을 꾸준히 내리면서 지속적인 하락이 이어졌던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달 중순 채널 하단부 지지를 받고 현재는 채널 상단부를 돌파해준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쪽 잘 보시면 빨간색 5일선과 주황색 20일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었고요. 자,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긴 하락 추세에서 하락을 멈추고 상승 추세로 전환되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락 채널 상단부 돌파도 나오고 이렇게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왔던 거죠. 그리고 아래쪽 거래량 잘 보시면 긴 하락이 이어졌음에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거의 없는데요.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개미털기가 수개월간 이어지다가 중간중간 물량을 매집하기 위한 매집봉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하락 채널 상방을 돌파해준 지금 단기적으로 제가 봤을 땐 850원 부근 매물대까지 급등 쏜다고 보고요. 이전에 축적된 매집 물량이 소화되기 시작하면 850원 매물대를 넘어 1380원까지는 무조건 올라간다고 보기 때문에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타점이라는 겁니다. 자, 제가 항상 이렇게 철저한 분석과 근거를 바탕으로 급등 직전 종목들만 투자한 결과 여러분들과 함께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이러한 급등 직전 종목들 타점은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단기 수익 매일매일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세이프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